오늘은 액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액계를 소개하다가 잠깐 어디를 갈 수 있어서 친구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하도록 해볼게요. 그럼 먼저 <clears throat> 소개해드릴 거는 이 액계인데요. 이 액계 그거 그때 제가 소개할 때 올린 것 같네요. 이거, 이거는 달고나, 달고나 마블링 푸딩 액계네요. 달고나 마블링 푸딩 액계예요, 얘는. 근데 얘의 단점은, 아이고, 죄송해요. 얘의 단점은 물이 좀 생겨요, 이렇게. 물이 좀 생겨서 조금 단점이고요. 장점은요, 어, 제 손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양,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제가 지금 카메라를 옆에다가 돌려갖고 제가 몸을 돌릴 수는 없는 상태라서 어쩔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원래 풍선이 되게 잘 되는데 지금 이게 지금 제가 좀 힘들다 보니까, 듣기가 조금 힘들다 보니까 제 책상이 좀 더러워서 판을 깔아놨거든요. 책상에 낙서 이런 거 많이 있어서 제가 좀 네, 저 반 두 개입니다. 짠. 자, 일단은 요거는 강추를 드려야 할지 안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강추를 드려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그 다음에 게는, 그 다음에 게는 콜라, 콜라 흐르는 푸딩, 푸딩 그거 푸딩 액계인데요. 콜라 흐르는 푸딩 액계인데요. 얘는 진짜 완전 푸딩이거든요. 완전. 이게 왜 푸딩이냐면요. 완전 냄새가 콜라 냄새 나거든요. 톡 쏘는 그런 콜라 향이 나서 제가 콜라, 콜라, 콜라를 지-, 진짜 넣었거든요, 제가. 그래갖고 콜라 액계라고 했거든요. 네, 사이다 조금 넣었습니다. 콜라 색깔로 하면 너무 진할까봐 사이다를 좀 넣고 흰색 물감을 조금 넣어서 이렇게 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어, 두 겹이에요, 바닥풍. 제가 이것도 바닥풍선 되게 잘 돼서 정말 좋아하는 액계입니다. 어, 저는 잠깐 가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연이께서, 지연님께서 가버려서 제가 대신 와주기로 했었습니다. 저는 정윤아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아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그리고 김지연님과 친구라서 나오, 나온 겁니다. 그러니 양해 부탁드리고 협조 부탁드려요. 어머, 이렇게 풍선이 너무 잘 돼요. 음, 너무 풍선이 잘 돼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것처럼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이렇게 해서 풍선을 만들어 봤는데 여기 집안양의 얼굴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요. 김지연님께서는 잠깐 어디 가셨습니다. 조금 이따가 돌아올 거기 때문에 저는 잠깐 소개를 맡아드리려고 했고요. 여기다가 막 콜라도 넣고 막 그랬다는데 제가 아무리 냄새 맡아봐도 아, 제 얼굴이 보이나요? 안 보이시겠죠? 하, 진짜 냄새가 구찌예요. 그래서 제가 저도 강추드리고 김지연님께서도 되게 강추드린다고 하셔서 네, 김지연님께서 지금 어떤 말을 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어갖고 제가 계속 찍고 있습니다. 김지연님께서는 잠깐 슈퍼를 갔습니다. 문방구랑. 우와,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네요. 우와, 어, 진짜 일반 색상은 이거예요. 네, 이런 색깔인데요. 정말 낙서가 많이 돼 있네요, 진짜. 네, 저랑 같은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얘는 제, 저랑 같이 살아요. 왜냐면 저랑 같은 곳에서 살아서 같이 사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짠, 예쁘죠?
아, 돌아오셨어요. 잠시만요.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 저 친구가 저랑 똑같은 손톱색을 하고 싶다 하고 막 그래서 그냥 손톱 지우라고 그래갖고 저도 지우고 왔습니다. 좀 더 예쁘게 치우고 왔고요. 네, 약간 손 크기가 좀 똑같아요, 저랑. 네, 그, 네, 제가 똑같은 크기로 맞췄고 그래갖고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강추드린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네, 그 다음에 깨는 바로 메론 퐁당 흐르는 점토입니다. 메론 퐁당 흐르는 점토입니다. 네, 이거는 제가 진짜 강추드리는 액괴거든요. 이게 약간 이것도, 요것도 풍선 액괴가 진짜 잘 되거든요. 요도 요, 요도 진짜 풍선 이끼가 잘 되는 놈이거든요. 김지연님 아닌 것 같다고요? 맞는데요? <laughs> 엄마한테 좀 혼났습니다. <laughs> 금방 욱뚝뚝 해서 계속 혼났습니다. 엄마가 지금 어디 있냐면요. 어딘가에 있습니다. <laughs> 이거 되게 탱글하고 너무 좋은 거라서 제가 되게 강추드리는 그런 액괴라서 정말 이거 개, 그거 뭐지? 구독 진짜 잘해주시고요. 제가 또 추천드리는 매니, 매니, 매니워너라는 원어 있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컴퓨터로 좀 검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어, 정윤아님이라고 있는데 정윤아님이 딱 한 가지 액기를 올렸거든요.
어, 정윤아님이 그거 흰 색깔로 만드셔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만드셨네요. 에 어, 그리고 정윤아님에게 댓글을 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읽어드릴게요. 정윤아님, 내 친구 유나야, 어, 이 동영상을 보고 나, 나도 이런 점토가 있어? 라는 말을 물어보고 정말 싶었어. 근데 너는 어, 나보다 액괴 만드는 걸 늦게 시작하고 너는 계속 내 자리를 탐내고 있었지? 그 마음 나도 알아. 나는 너의 자리를 탐내고 싶었어, 나도. 그러니 우리 둘이는 항상 같이 꼭 붙어 다니는 그런 친구였으면 좋겠고, 어, 대부분이면 우리 둘 다 거짓말이 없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오 학년 올라가잖아. 근데 오 학년이 돼서도, 음, 같은 반이 아닌데도 오 학년이 돼서도, 음, 꼭 나랑 친하게 지내고, 주말마다 같이 놀고, 방학마다 같이 놀고, 그랬으면 정말 좋겠고, 너는 일 반이고 나는 이 반이지? 하, 정말, 뭐 어차피 학년, 한 학년밖에 안 차이 나는데, 한 번밖에 안 차이 나는데, 그래도 왔다 갔다 거리면서 친하게 지내자, 유나야. 사랑해, 유나. 너도 답답한 마음에 이제 털어놔봐. 내가 있으니까, 알겠지? 정말 사랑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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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항상 무철판이던 여섯 명의 우리 아이돌 에이핑크를 언, 언제나 멤버 리더로 응원하면서 초롱이, 유나 이런 식으로 꼭 응원할게, 유나야. 사랑해. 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laughs> 정말 정말 느낌 좋아요, 이게. 와우, 와우. 진짜 잘 흘러요, 얘. 진짜 좋습니다. 그럼 안녕 할까요? 근데 제가 가, 금방 들려드렸잖아요. 네, 저는 바로 타자를 치고 모니터만 껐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그 진짜 <laughs> 울고 있어요, 제가.
진짜 울고 있거든요, 내가. 같은 데서 너무 서러워요. 그럼 구독 많이 해주세요.